른갑습니다. 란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의 이상한 게임 모음. 첫 번째, 남자만 들어오고 여자는 입장 불가. 여기 강하게 생긴 남자가 <laughs> 서있는데 재미없어. 여자도 없음. 남자만 들어오라고 하고 여자는 들어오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여자만 들어오고 남자만 들어오게 하는 게임도 있거든요. 먼저 이 게임부터 보도록 하죠. 자, 남자만 들어오는 게임 보시면은 옆쪽에 핵폭발이 떨어져 있고요. 이 뒤쪽에는 슈레크. 그리고 지금 두 명이 들어와 있는데 진짜 남자만 들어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둘이 싸우고 있어. 둘이 맞대각탕으로 싸우고 있고요. 여자가 들어왔는데 죽었어. 그리고 살인을 하고 도망갔습니다. 어딘가로. 저건 어디서 얻는 거죠? 와, 뭐야 이거는 셀카봉? 자, 이거 가지고 서로 때리는 게임 같아요. 오, 좋았어. 남자만 출입 가능하다. 그리고 이거는 뭐지? 맨들맨들하게 보이는데 빵 같지가 않고 <laughs> 사람 얼굴이 보이네요. 자, 남자만 들어오라고 하는데 이거 뭐 떨어져 있네. 여기 이 친구, 여기 있는 남자들. 오, 죽어버렸어. 여기도 있다. Teleport to girls only. 이거는 여자만 들어오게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여자만 들어와, 남자는 들어오지 마. 자, 아까랑 뭐 다르게 크게 뭐 차이는 없습니다. 제가 남자인데 들어와 버렸죠? Hi, I am man. 어떻게 할 거지? 내가 남자인데 핑크핑크한 <laughs> 라디오까지 들고 있습니다. Hi. Me too. <laughs> 아, 얘도 남자래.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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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여기는 여자만 들어오는 곳이라고. 죽어. 컷. 남자건 여자건 뭐 상관없이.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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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서로 놀고 있는 모습. 이거는 뭐지? 이걸로 뭐 태우고 그런 건가 봐. 아, 나이스. 키키 이지. <laughs> 오케이, 이 친구 떨궈버렸습니다. 자, 어딘가로 모험을 떠나고 있는 토끼 친구 어떻게 할 거지? 재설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개의치 않고 바다로 향해서 뛰어들고 있어요. 라디오 들고 또. 자, 남자만 들어오는 게임. 원래 내가 소개하려던 여자만 들어오는 게임은 이거였는데 소녀 전용, 소녀는 허용되지 않아요. 소녀가 여자고 소녀는 남자잖아요. 업데이트까지 했네. 이건 여자만 들어올 수 있는 게임입니다. 더 많은 차, 의류, 새로운 입양센터, 미적 영역, 댄스 스튜디오, 버그 수정, 그리고 더 남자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여자만 허용됩니다. 즐감하세요. 자, 여자들의 게임은 어떤 느낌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Girls only, boys keep out. 자, 여자들의 게임답게 핑크핑크 하네요. 자, 여기서 이거 보고, 오, 여기 뭐 입양을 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있나봐. 근데 이거 또 뭐 여자아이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 혹시 스폰지밥의 징징이 타운 아시나요? 여기 보시면은 징징이가 스폰지밥을 피하려고 이 오징어들만 사는 곳에 갔잖아요. 근데 징징이는 여기서 미쳐버려가지고 다시 스폰지밥한테 돌아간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집 모양도 그런 느낌이 나네요. 오! 사람들 들어왔다. 자, 여자가 두 명 들어왔습니다. Hi, I am man. 오, 도망갔어. 후다닥 도망갔습니다. 내가 남자인 거 알고. 좀 더 둘러보도록 할까? 핑크핑크한 자동차들은 엄청 많아. 이거 하나 타보도록 하죠. 뭐야, 안 되잖아. 그리고 웨딩룸까지. 오, 아주 잘 꾸며놨습니다 여러분들. 내 얼굴은 보이지가 않네. 유령인가? 여기 안에도 이제 노트북 보이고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딴 것도 보자. 여기는 입양센터라고 하는데 애들이 지금 한 명도 없네요. 당연히 없지, 여자만 있으니까. 여기 애들 있다. 여기 표정이 띠꺼운데? 자, 소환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얼굴 표정 같은 걸 꾸밀 수 있는 <laughs> 그 모양들이 있네요.
오, 고어티. 그리고 여기에는 이 헤어까지 꾸밀 수 있고 여자들이 자주 입는 옷까지는 준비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게임. 이거는 매력이라는 게임인데 게임에 들어가면 매력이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주 징그러운 게임인데요. 벌써 게임 들어오면은 끄고 싶게 생겼죠. 자, 이거 일단 꺼주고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레벨 1이라 돼 있는데 이상한 대가리들이 떨어져 있어요. 잘 보시면은 굉장히 섬뜩하게 생겼습니다. 이 대가리들을 피해서 이게 올라가는 건데 좀비처럼 생겼죠, 여러분들. 오, 이걸 왜 만든 거지? 체크포인트까지 있어. 자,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머리를 피하면서 어딘가로 계속 이동하는 모습. 체크포인트 저기 또 있나 보다. 나이사 뛰어! 이거 진짜 뭐 사람 머리만 둥둥 떠있는 것 같아. 레벨 2. 레벨 2도 별거 없습니다. 이 머리가 있는 거는 똑같고요. 여기 <laughs> 잠깐만. 사다리에 이렇게 바꾸고 있으면은 내가 어떻게 올라가? 머리 밟고 올라가. 나이스. 와! 자, 이것도 어느 만화 캐릭터 같긴 한데 뭔지 모르겠네요. 레벨 2도 근데 뭐지? 똑같은데? 레벨 1하고 레벨 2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오, 만났어. 눈깔이 변하는데요? 자, 오, 나이스. 너의 인생으로 내가 나 앞으로 나간다고. 냠냠. 합체했다. 합체한 모습 good. 자, 그 다음 게임. 이거는 진짜 미쳐버린 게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우는 아기와 함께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썸네일을 보시면은 렛츠 플라이. <laughs> 아기하고 그 비행기를 타는 간단한 게임처럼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 친구 뭔가 트라우마를 겪고 있나 봅니다. 게임에 들어오시면은 비행기에 들어와 있는데 밖에 구름 같은 거 잘 표현해놨고요. 옆에 아이가 징징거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끝입니다. 하지만 소리를 켜보면 틀려요. 아이가 옆에서 계속 울고 있습니다. 이게 끝. 이거를 왜 만든 거지? 더 어이없는 부분은 2탄도 있어요. 2탄 썸네일 보소. 되게 무섭습니다 이거는. 자, 보시면은 광기에 사로잡힌 <laughs> 모습. 옆에 우는 아이가 타고 있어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표현한 것 같은데 소리를 쳐보도록 하죠. 자, 엄청 울고 있습니다. 으아, 그만해! 그만하란 말이야! 으아, 미친다 내가! 이쯤 되면 3탄도 궁금하잖아요. 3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더 컬처 쇼크예요. 자, 옆에 우는 아이가 타고 있는 게 보이는데 <laughs> 비행기에 매달려 있는 아이도 보이고, 보시면은 애들이 엄청 많아! 소리 한번 켜보도록 할까요? 소리 키면은 이것도 가관입니다. 으아! 그리고 잘 보시면은 승무원이 애들 우유 주려고 왔다 갔다 뛰어다니고 있어. 급해 급해. 자, 다른 것도 보자. 이 세 가지가 궁금한데 거미쥐 시뮬레이터, 공룡이 되어라 2, 언데드 공장, 이거 세 개만 해보도록 하죠. 거미쥐 시뮬레이터. 거미쥐가 아니라 그냥 쥐같이 생겼는데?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내가 쥐가 됐네. 여기에 고양이도 있고 댕댕이, 그리고 유니콘, 말벌이 있습니다. 오, 말벌 등에 태웠다. 다 태우자. 자, 유니콘도 등에 태우고. 이 친구는 뭔데 이걸 계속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아까부터 내가 영상 찍기 30분 전부터 한 명이 들어와서 플레이하고 있었거든요. Hi. 오, 소통합니다. 오! 뽀뽀한대, 뽀뽀. 거미쥐 뽀뽀. 말을 안 하는데? 하이요. 와, wow, fun. 재밌다, 재밌다. 가자. 고고싱. Let's go. 얘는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신나 보여요. 쇼핑까지 <laughs> 하고 있고 둥글둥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친구를 관찰하는 게 더 재밌네. <laughs> 거긴 왜 들어가는 거야? 어? 색깔이 바뀌었네. 아, 오케이. 나 골든쥐. 나도 골든 햄스터. 역병을 퍼뜨리게 생긴 블랙 햄스터로 가자. 오, 병 생길 것 같아. 얘 어디 있는 거지? 그리고 안 보입니다. 오, 다양한 색깔의 쥐를 관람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핑크색 한번 돌아보고, 그래, 다른 것도. 아, 내 검은 쥐가 마음에 들었나봐. 검은 쥐도 한번 이렇게 훑어보고 있는 모습. 오, 점프도 해주면서 나는 간다. 쥐의 머리 헤어스타일을 입힐 수 있고, 이 친구는 이거 로봇 머리 쥐를 장착했어요. 굉장히 신나는 모습입니다. 다음에는 뭘 해보지? 이걸로 왔다 갔다 해봐야겠다. 아, 이거 한번 머리 장착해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걸 만든 제작자분도 이상한데요. 저거를 즐기고 있는 친구도 <laughs> 되게 웃긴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공룡이 되어라 2. 내가 공룡이 될 수가 있다고? 이것도 방금 해봤던 거미쥐 시뮬레이터랑 똑같지 않을까? 오! 오, 공룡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디테일한 공룡이 됐어요. 거기다가 머리에 이거 색상기까지 잘 표현해놨고, 제 몸이 네모네모한데 좀비 티라노사우루스가 됐습니다. 뭐 다른 거는 할 수가 없는데 공룡이 되어라 2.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으로 언데드 공장, 좀비 공장 해보도록 하죠. 오, 좀비 공장은 뭔가 게임처럼 만들어놨네. 여기 댕댕이들이 여기 앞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DNA 같은 건 뭐지? 이쪽에 뭐 빵 같은 거나 로벅스 모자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로 도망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가 볼까? 자, 이런 게임 특징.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여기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언데드 공장의 숨을 Easter egg. 이 게임 들어오신 분들은 여기에 있는 건지도 모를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언데드 공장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그렇지 않나? 사장님이다, 사장님. 사장님 여기 그림 그리고 있어. 자, 뭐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아직도 하고 있나? 이 친구가 게임 아직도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설마 나갔겠지 이제. 맨정신으로는 오래 못하지 이거. 다른 곳인가? <laughs> 뭐해? 재밌어? 영어를 모르니까 fun? Fun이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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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 나 봤다. 오케이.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응 이응. <laughs> 한국인인가? 한국인? 이응 이응을 하는데? 아, 한국인은 아니네요. 일단 오늘 영상 이대로 마치도록 하면서 쟁기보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바이.